제가 긁혔습니다.
숲돼지입니다. 최민희 위원장의 자녀 결혼식 관련 논란, 박정훈 의원의 강도 높은 비판에 신상 발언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해명 후에도 논란은 계속되고 있는데요. 영상 직접 시청하시고 의견 나눠보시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박정훈 의원님 의도가 정확히 성공했고요. 제가 긁혔습니다. 요즘 젊은이들이 하는 말로 긁혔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사실관계를 확인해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구체적으로 하지 않은 이유는 이게 또 모성 논란을 일으킬 것 같아서 무슨 저런 엄마가 다 있냐 이럴 것 같아서 못했는데요. 구체적으로 밝혀드리겠습니다. 저 5분 하겠습니다. 저는 기업이나 피감기관에게 청첩장을 전달한 사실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알려진 것이 한 유튜브에서 공개하면서 이 결혼식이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결혼식이 끝난 이후 많은 지인들로부터 청첩장 안 보냈다는 섭섭하다는 말을 많이 듣고 있습니다. 제 개인 지인에게도 청첩장을 보내지 못했습니다. 알려지고 나서 할 수 없이 민주당 의원님들께만 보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국민의힘 의원들 그리고 원외에 계신 분들이 제가 피감기관에게 청첩장을 뿌렸다. 또 대기업 상대로 수금한다. 계좌번호가 적힌 모바일 청첩장을 뿌렸다는 등의 허위 주장을 유포하고 있습니다. 저는 제 계좌번호, 우리 남편 번호 또한 넣지 않았습니다. 결혼은 본인이 하는 것이고 본인이 하는 결혼에 본인 계좌까지 못 넣게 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장소 선정, 시간 선정, 모든 걸 다 결혼한 당사자들 둘이 결정했습니다. 제 딸은 대학교 1학년 때부터 독립했습니다. 그래서 같이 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의논할 수도 없었습니다. 뒤늦게 결혼식 날짜를 왜 이 기간에 하필 정했냐 물어봤습니다. 제가 아무것도 챙겨주지 못했기 때문에 관여하기가 매우 어려웠습니다. 우리 딸은 고등학교 때 제가 국회의원에 출마하면서 너무 많은 매도를 당해서 심리 상담을 오래 받았습니다. 정신과 치료도 받았고요. 그래서 관계가 엄마가 말하면 일방적으로 통하는 그런 관계가 아닙니다. 모든 걸 독립적으로 본인이 하고 가급적 떨어져서 지내고 싶어하는 상태입니다. 사랑제 예약은 나중에 알았는데 국회 내부 시스템을 통해 진행된다고 합니다. 사랑제 예약은 기자에게까지 공개되어 있다고 합니다. 2024년 9월 7일 2025년도 사랑제 예약이 처음 열렸을 때 제 딸이 선착순 경쟁에 응모했는데 떨어졌다고 합니다. 이후 기존 예약자가 2025년 5월 18일에 예약을 취소했고 7일 뒤인 5월 25일 총 26명이 참여한 선착순 경쟁에서 1위로 선정되어 10월 18일 날짜를 배정받았다고 합니다.
특정 날짜를 의도적으로 선택한 것이 아니라 날짜를 잡을 수가 없어 취소된 날짜를 배정받은 것입니다. 이 애는 지금 남편도 공부하고 이 애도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일정에 맞추어서 모든 시험 일정을 마친 가을에야 결혼식을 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만일 국정감사를 피해 내년 봄에 결혼했다면 지방선거를 앞두고 출마자들한테 수금한다고 하지 않았겠습니까? 우리 딸이 이런 거 다 의도했다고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허위정보 유포에 대해서는 제가 할 수 있는 대응을 하겠습니다. 젊은 부부의 결혼식은 정치의 소재가 아닌 축복받아야 할 지극히 사적인 일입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못 챙긴 것은 화환을 돌려보내라고 말하지 않은 것인데, 저는 결혼식 당일에도 사실 화환이 있는 게 별 눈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누가 보냈는지 지금도 모릅니다. 그리고 양자역학, 제가 아까 이상희 의원이 말씀하실 때 매우 공감했는데 AI를 공부해 놓으면 양자가 등장하고 양자를 이해하려니까 아인슈타인 상대성 이론부터 특수 상대성 이론부터 일반 상대성 이론까지 공부해야만 뭔가를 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그리고 해킹 사태 터질 때마다 민주당 의원들이 어떻게 대응했는지 알고 계시잖아요. 전 정말 바빠서 딸에게 아무것도 해준 것이 없어서 지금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미안한 마음이 더 듭니다. <clears throat> 저는 사실에 기반한 비난과 잘못에 대하여, 저에 대한 지적에 대하여 고치겠습니다. 그리고 늘 사과해 왔습니다. 이번에도 제가 다 돌아보니 그 화환을 왜 돌려보내라고 하지 않았을까? 왜 거기까지 생각이 못 미쳤을까? 이 부분에 대하여 다시 반성하고 더 꼼꼼하게 챙기겠습니다. 그리고 박정훈 의원이 저런 높은 도덕심을 가지고 의정활동 해주시는 데 대해서 매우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이렇게 도덕성을 기초로 한, 자기 절제를 기초로 한 의정활동을 통해서 훌륭한 정치인으로 거듭나기를 바랍니다. 저는 더 열심히 성찰하면서 의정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최민희 위원장은 피감기관, 기업 등에 청첩장을 보낸 사실이 없고 모바일 청첩장에 본인, 배우자 계좌도 넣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결혼식, 일정, 장소, 예약은 자녀가 주도해 국회 내부 시스템의 선착순 경쟁으로 배정됐으며 이것 또한 한 유튜브로 인해 알려지게 되어 알려진 뒤에는 민주당 의원들에게만 이 사실을 알렸다고 전했습니다. 화환은 당일에도 제대로 보지 못해 돌려보내라 말하지 못한 점을 반성하지만 허위 정보 유포에는 대응하겠다는 입장입니다. 결국 이 논란에 대한 쟁점은 청첩장이 어떻게 누구에게 전달됐는지와 카드 결제 링크가 실제 포함됐는지, 사랑제 예약 절차와 명의가 어떻게 됐는지, 그리고 화환, 축의금의 수수 반환이 어떻게 처리됐는지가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억울한 상황일지라도 본인이 결백하다면 감정적인 호소가 바탕이 된 해명이 아닌 명확한 증거들을 통한 해명을 하는 것이 국민들의 불신을 해소하는 방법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부분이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